어, 그러면 세 번째 발제자로 어, 예, 김익균 평론가님과 어, 그다음에 토론자 아, 박용진 시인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어, 십 분 정도 좀 더 지나갔는데요. 뭐 십 분 정도면 애교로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대로 시간 맞춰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발표해 주십시오.
아, 네. 발표를 맡은 음, 동국대 김익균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어, 희망과 비전으로서의 문학이라는 어, 주제 하에서 한용운에 관해서 이제 발표를 맡았는데요. 어, 사실 한용운의 그 어떤 총체적인 모습들을 다 이렇게 이야기는 사실 힘들고, 어, 굉장히 어, 음, 정말 이렇게 큰 이제 인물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발표에서는 음, 그 님의 침묵의 이제 군말을 이제 조금 부분적으로 어, 들여다보기 위해서 이렇게, 음, 좀 노력을 해보았습니다. 어, 일단 이 장 본론으로 이제 바로 들어가면요. 어, 이 장에서 이제, 어, 일단 먼저 이제 제가 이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에, 이 한용운의 그 어떤 근대인으로서의 문제의식, 어, 근대인으로서 자기 시대를 살아갔던 한용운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려고 했습니다. 어, 기존 논의에서 이제 한용운을 논의할 때 좀 어떤 정근대적인 혹은 전통적인 어떤 차원의 이제 강조점을 두고 있는 논의들이 많이 음, 근래에도 나와 있는데, 어, 그런 것들과 좀 다른 차원을 짚어보고 싶어서, 어, 먼저 이제 근대인 한용운에 이제 강조점을 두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 뭐 육십구 쪽에 이제 중간에 보면은 제가 한용운이 일찍부터 욕망의 눈을 뜬 근대인이라는 점, 뭐 여기에 이제 강조점을 뒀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한용운의 뭐 어떤 계급 계층이 이제 아전 출신이다, 어, 이런 지점들, 그리고, 어, 어떤 전통적인 그 일차적 공동체로부터, 예, 어, 벗어나서, 어, 어떤 단절을 경험하고, 예, 근대적인 이제 이차적 제도로서의 어, 새로운 공동체, 예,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이제 한용운이 참여를 했다. 예, 이런 차원들에서 봤을 때, 예, 그의 이제 삶 자체가, 어, 그 근대인의 삶을 이제 구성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근대적인 지식을, 어, 누구보다도 먼저 이제 습득을 했다라는 점을, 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 년에 설립된 이제 명진학교에 편입을 했고, 거기서 뭐 측량학, 일어 뭐 이런 것들을 거기서 배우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일본 유학까지, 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이 쪽에서 그래서 그 선승 한용운이 전통 지식인이나 종교인이라는 이미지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대표하는 근대인이었다는 점을 확인하는 것은 그의 불교 사상과 정치의식 그리고 문학론이 근대적 체험과 지식을 매개로 하여 자의식적으로 구축되었다는 점을 이해하는 데 요긴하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근래 이제 이런 이제 한용운에 대해서 이제 동양주의적인 측면에서 이제 논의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어, 제기를 하면서요. 어, 그래서 이제 한용운이 이제 량치차오의 이제 불교관에 대해서 그 한용운이 이제 영향을 받았다, 이런 점을 좀 다뤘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그 량치차오는 이제 중국을 그 국민국가로, 이제 근대적인 국가로 다시 만들기 위해서 이 불교를, 어, 말하자면 어떤 국가 이데올로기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예, 한용운이 그런 것들을, 어, 좀 참조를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래서 한용운이 쓴 표현을 보면은 뭐 불교를 재료, 재료로 해서, 어, 어떤 더 나은 새로운 문명을 만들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어, 하고 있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칠십사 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불교 유신론의 이제 불교의 성질 편에 보면, 어, 네, 이제 칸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 예, 한마디로 이제 어떤 동양의 이제 전통적인 그 성리학과 이제 칸트를 좀 비교해 봤을 때, 어, 칸트가 자유로운 진정한 자아와 부자유스러운 현상적 자아의 구분을 명료하게 했다, 이런 점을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양의 이제 기, 어, 기본적인 그 어떤 이데올로기였던 이 성리학이 이, 음, 진정한 자아와 현상적 자아의 구분이 불명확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한용운이 강조한 점은 이러한 일단 구분이 먼저 있어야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구분을 다르게 얘기하면 이제 현상적 자아와 초월적 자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구분을 바탕으로 해서 어, 예, 칠십오 쪽으로 넘어가면 그, 예, 근대인인 한용운이 서양의 물질 문명을 인식하는 것은 이중적인데, 한편으로는 무명, 즉 현상적 자아에 얽매여 있는 야만 문명이라고, 예, 이제 말하자면 그 동아시아를 침략하고 있는 그런 이제 서구를 야만 문명이다라고 이제 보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이런 칸트가 보여줬던 이러한 그 어떤 구분을 통해서 이러한 한계 인식을 통해서 예, 진아, 즉 미래의 도덕 문명으로 나아가게 해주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칸트 철학의 아포리아를 그 존재 영역에 대한 이분법적 조망으로 보는 해해를 낳을 수도 있지만, 이 경계 설정을 통해서 인간적 실천의 당위성을 이야기한다라고 이제 칸트 철학의 이제 이 지점을 볼 수 있는데, 이 한용운은 이제 이러한, 어, 지점, 이 구분의 지점에 주목했다라는, 어, 점을 이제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육 쪽에 넘어가면, 그래서, 어, 한용운은 당시에, 어, 사회진화론과 예, 불교적 사유를 이제 계속 어떻게 결합을 시키려는 노력을 했다, 뭐 이런 점을 얘기를 하고요. 그 칠십육 쪽의 중간 부분에 보면 제가 약간 오자가 있더라고요. 한 문, 예. 그, 그런데 한용운의 정세 파악은 그 자체로 예, 서양의, 어, 얘기, 불교 유신론에 대한 수긍이 아니고 사회 진화론에 대한 수긍으로 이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laughs> 예, 바로 잡습니다. 음, 그래서, 음, 예, 어, 한용운이 서양 말에 공법 천마디가 대포 일문만 못하다는 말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은 굳이 말한다면 야만적 문명이라고나 해야 할 것이니 적어도 도덕과 종교에 입각해 있는 사람이라면 이를 찬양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용운은 이제 서양의 사회 진화론에 기반한 문명론을 한편으로는 어떻게 수용하고 접목을 하려고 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이것은 미래 문명이 이제 지향해야 할, 이제 극복해야 할 어떤 야만이라고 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용운은 근대 이꼴 야만적 문명이라는 등식을 제시하면서 이것을 미래의 도덕 문명으로 전환시키는 실천에 이제 불교가 참여해야 한다고, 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칠십칠 쪽에서 인용을 보면요.
다만 문명의 정도가 날로 향상되면 종교와 철학이 점차 높은 차원으로 발전하게 될 것이며, 그때야 그릇된 철학적 종교나 그릇된 신앙 같은 것이 어찌 다시 눈에 띌 줄 있겠는가. 그래서 종교요 철학인 불교는 미래의 도덕 문명의 원료품 구실을 착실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 후에 이제 나온 내가 믿는 불교라는 글에서는 어, 그러면 불교의 사업은 무엇인가? 가론 박애요 호재입니다. 유정무정 만유를 모두 동등으로 박애 호재하자는 것입니다. 유독 사람에게 한할 것이 아니라 일체의 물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제국주의니 민족주의니 하는 것이 실세력을 갖고 있는 오늘날에 있어서 어, 이러한 박애, 이러한 호재를 말하는 것은 너무 우원한 말이라 할지 모르나 이 진리는 진리이외다. 진리인 이상 이것은 반드시 사실로 현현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용운이 당시에 말하자면 어, 당대적인 그 어떤 그 힘의 그 어떤 그 뭐죠? 힘의 논리를 생각하면 어, 어떤 제국주의나 이런 것들이 지배하고 있는 이 시기에 자기가 어, 어떤 불교로 인한 어, 어, 어떤 미래의 도덕 문명이 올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어, 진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거기에 어떤 근거가 있을까에 대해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음, 그게 이제 량치차오의 논의에서 어, 좀 참조를 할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 말하자면 그 량치차오가 진화혁명자 키드의 학설이라는 글을 예, 발표를 했는데요. 이 글을 보면은 말하자면 당시에 그런 이제 사회 진화론을 극복하는 논리를 제시하고 있었다. 그래서 칠십팔 쪽에 보면은 어, 키드는 스펜서류의 진화론에 대항하여 인간 사회의 진보는 초이성적인 요소, 특히 종교적 힘에 의해 추동된다고 주장했다. 그의 반이성주의적 진화론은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다윈이즘과 예, 그, 그러니까 진화론이죠. 그가 이제 종교와의 화해라는 세기말적 현상에 부응한 것으로 이후 베르그송, 윌리엄 제임스 등 직관주의 철학의 전조였다. 그래서 키드는 다윈의 경쟁과 선택의 원리를 적용하되 그 중심부에 종교적 요소를 배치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논, 논의들을 한용운이 이제 참조를 하면서 이것이 어, 다가올 미래의 진리다라고 얘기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근래에 우리 그러니까 뭐 유행한 책들을 생각해봐도 뭐 이기적 유전자가 한참 유행하고 나서 뭐 이타적 유전자 이런 게 또 유행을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어, 보면은 이제 스펜서류의 진화론에 대해서 어, 어, 반작용으로 이제 벤자민 키드의 예, 이런 음, 논리가 나왔다라고 할 수 있고, 한용운이 이런 것들을 참조하면서 자기 나름의 어, 그것을 이제 불교와 이제 접목을 해서 어, 고민을 진전시켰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해서 이제 삼 장으로 이제 넘어가면 그 한용운이 얘기하는 그 뭐 군말이라는 게 그냥 이제 직관적으로 우리가 어 말하자면 그냥 시인의 상상력으로 그냥 나온 얘기들이 아니라 한용운이 예, 공부한 것들, 본인이 예, 어떤 논리를 전개한 것들과 관련해서 볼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삼 장에서는 님 또는 그림자, 어, 평등주의의 시적 사유라고 이제 제목을 썼는데요. 어, 그래서 음, 이제 옆으로 넘어가면은 예, 칠십구 쪽에서 어, 결국 어, 앞에서 얘기했던 논리들을 통해서 보면은 그런 이제 어떤 그 유한한 자와 초월적 자아의 예, 일단 분리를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분리를 한 이후에 다시 그것이 만난다라는 것에 대해서 한용운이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용운이 제시하는 게 이제 상즉상리라는 어, 사상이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십 쪽으로 이제 넘어가 보면은 어, 여기서 이제 그, 어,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 칸트가 어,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결락들이 있고 거기에 대한 이후에 이제 많은 재해석들이 있는데, 한용운 역시도 어, 그런 결락들을 자기 나름대로 극복하면서 다른 그 대안을 고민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봤을 때 어, 어, 결국 그 칸트가 얘기하고 있는 자아가 너무나 어, 개인적 자아가 아니냐, 보편적 자아는 아니지 않느냐라는 비판이 늘 있었는데, 예, 거기에 대해서 어, 아니다라는 이제 여러 가지 또 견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용운의 경우는 그래서 어, 칸트를 어, 극복하는 차원에서 이제 어떤 불교 사상은 이제 칸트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그런 이제 유한한 그 개별적 자아와 어떤 그, 그걸 넘어서는 이제 보편적 자아가 다시 만난다는 원리를 이제 상즉상리의 관계로 얘기를 하고 있다. 이게 이제 팔십 쪽에서 제가 얘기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팔십일 쪽에서 보면, 어, 결국, 어, 이제 그 논리를 이제 량치차오와 이제 연결을 해서 볼 수가 있는데, 예, 어, 네. 어, 이게 좀 뒷부분이 이제 좀 복잡한데요. <laughs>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제 팔십일 쪽에서 보면 이제 량치차오가 결국 칸트의 논리를 통해서 이제 국민국가를 이제 만들려고 하고, 그래서 아까 이제 칸트가 결국 개별적 자아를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것에 대해서 량치차오는, 어, 그것을 이제 보편적 자아를, 어, 강조하는 것으로 강조점을 바꿔서, 어, 결국 국민 국가의 어떤 국가주의적인 그 보편적 자아, 그냥 국가라는 보편적 자아를 량치차오가 강조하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근데 이제 한용운은, 어, 그것을 이제, 어, 칸트와 량치차오 둘 다를 극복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칸트는 개별적 자아, 량치차오는 어떤 보편적 자아로서의 뭐 국가주의를 얘기하는 것을 자기가 극복해서 이 두 개가, 어, 불교 사상 안에서는, 어, 동시에 있고, 어, 만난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게 상적상리의 논리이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고요. 어, 그랬을 때 이제 결국 한용운은 이제 이 평등이라는 것을, 어, 말하자면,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유한한 자아 안에 있을 때 인간은 불평등하다. 근데 그것을 넘어서는 이 초월적 자아, 예, 그것이 이제 보편적 자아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그 세계에서는, 예, 평등하다. 이렇게 이제, 어, 논의를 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팔십삼 쪽에서 중간에 보면은 요컨대 소위 평등이란 진리를 지적한 것이며, 예, 예, 현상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한다. 그래서 뭐 근세의 자유주의와 세계주의가 사실은 평등한 이 진리에서 나온 것이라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십사 쪽에 보면은 뭐 한용운이 이제, 어, 무슨 글을 인용한 부분에서 이제 앞에 위에 이제 넷째 줄에 보면은 어, 뭐 이제 그것이 이제 말하자면 물건의 그림자가 따르고 소리의 울림이, 울림이 응하는 것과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인과적이라는 거죠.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것처럼, 어, 물건에는 그림자가 따르고 소리의 울림이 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용운의 이제 평등주의는, 어, 결국 이런 이제 진리의, 어, 관계 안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님의 침묵의 군말에서 님만 님이 아니라 기룬 것은 다 님이다는 테제는, 어, 보편적 자아로서의 님과 개별적 자아가 이제 상적상리의 관계에 있다 하는 얘기로 연결을 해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제 개별적 자아는 석가, 칸트, 장미화, 마친이고, 어, 그 자신의 님들이 중생, 철학, 봄비, 이태리라고 이제 군말에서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개별적 자아가 자신의 님들을 어, 간직하고 기루어 하면은 어, 보편적 자아로서의 님과 상적상리의 관계로 만난다라고 이제 예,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이제 결국 개별적 자아는 누구나 보편적 자아와 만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평등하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현상적 자아 내에서는 우리는 불평등하지만 그것이 어, 결국 보편적 자아와 만날 수 있는 그 역량에서 이제 평등하다라는 얘기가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쪽의 두 번째 문단에서 보면 여기서 한용운은 님의 침묵의 군말에서 너에게도 님이 있느냐, 있다면 님이 아니라 너의 그림자니라의 의미가 명확해진다. 앞에서의 너는 무명, 즉 개별적 자아이며 그런 너의 님은 뒤의 너, 즉 진아, 이꼴 진여의 그림자이기도 한 것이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보편적 자아의 그림자가 개별적 자아가 기르는 님들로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다는 것을 한용운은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해저문 들판에서, 벌판에서 돌아가는 길을 잃고 헤매는 어린 양이 기루어서 이 시를 쓴다고 할 때 한용운의 님은 바로 이 어린 양들이고 이 또한 보편적 자아의 그림자일 것이다. 그래서 이제 한용운은 우리 사회가 상적상리의 관계를 깨달을 때 칸트가 정초한 근대 문명의 한계를 넘어서는 미래의 도덕 문명으로 이행한다라는 것을 자신은 어, 그것이 진리라는 것을 믿는다라고 얘기했다라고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을 딱 맞춰 주셨습니다. 자, 우리 박용진 시인님께 토론 주십시오.
예, 토론문을 맡은 박용진입니다. 어, 저 김익균 선생님의 발제문을 잘 들었습니다. 어, 님의 침묵 팔십여 편의 작품에서 어, 저는 평등에 대한 어떤 뭐 직접적인 서술이나 이런 걸 좀 찾기 어려워서 이걸 평등에 대해서 얘기하기가 조금 난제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은 님의 침묵과 군말을 비롯한 여러 작품들을 살펴보면은 먼저 님의 침묵입니다. 어, 푸른 산빛을 깨치고 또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어, 어떤 그, 그 푸른 산빛과 단풍나무 숲이 이렇게 대치되는 어떤 그런 구조죠. 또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이런 역설과 모순으로 어떤 작품 세계에 있어서 어떤 균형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저는 그 균형, 균형이라는 이런 원리가 어떤 평등의 외연을 이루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균형이라는 것은 또 카르마와 업의 어떤 근본 원리이기도 하죠. 그래서 작품 세계에서 보면은 이제 반어와 모순, 역설로 이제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평등을 이루는 작품이다. 그리고 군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님이라는 거, 님이라는 것은 여러 의미가 있죠. 뭐 조국일 수도 있고, 뭐 또 신앙의 대상일 수도 있고, 또 뭐 어떤 연인이라고 칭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포괄적 개념을 가진 보편적 평등 가치의 총체, 이런 것들이 그 평등 사상을 갖다가 가져오지 않는가. 그리고 저, 어, 만해 선생님은 그 평등의 그 앞선 그 전제 조건인 자유, 자유에 대한 어떤 그런 행적을 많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저는 옥중문학과 또 어떤 그것도 조선 독립 이후서를 썼죠. 천구백십구 년에. 그렇기 때문에 자유에 대한 갈망이 더 크지 않았는가. 하지만 자유는 또, 어, 평등의, 평등의 어떤 단초를 제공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보편적인 어떤 평등 가치, 어떤 자유, 이런 것들이 님의 침묵에서 평등 사상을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기, 음, 토론문 밖의 또 이야기를 좀 하겠는데요. 어, 발제문에 대해서 제가 저 의문과 질문 또 어떤 반론을 펼치기 위해서 살펴봤는데 그 발목이 잡혔습니다. 왜 발목이 잡혔냐면은 상즉상리에 대한 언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상즉상리가 무엇입니까? 파도와 물은 다른 듯 하지만은 같은 하나의 바다입니다. 물질과 공이 둘이 아닌 하나라고 얘기하죠. 이것을 상즉상리라고 얘기하는데, 어, 칸트를 만났습니다. 만해 선생님이 칸트를 다 만난 것도 저는 우연이 아닌 참 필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연도 필연의 일부분이 되겠죠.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의 핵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자, 이 볼펜을 두고 내 인식 체계가 시각 정보를 받아서 해석한 이미지, 우리는 이 볼펜이 진짜 어떻게 생기는지 알 수가 없다. 내가 볼펜이라는 대상으로부터 주어지는 감각 자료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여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식 구조가 이 볼펜이라는 대상을 구성한다. 자, 이것은 진리의 상대성이고, 또 지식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가변성이고, 또 세상 모든 것은 상호의존적이고 끊임없이 변한다. 실체가 있는 것은 고정불변의 존재는 없다는 연기법이기도 합니다. 칸트의 이런 순수 이성 비판 어, 사상이 또 어떻게 해서 만해 선생님하고 어, 바로 만나게 됐는지 정말로 저는 참 신기해요. 자, 그러면 상즉 상리의 이 하나만으로도 저는 어떻게 특별히 뭐 질문을 할 게 없다 했지만 마지막에 한 가지만 질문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즉 상리라는 이 원리만으로 어, 오늘 학술 세미나에서 우리가 주제로 나왔던 모든 어, 어떤 그 발제문과 토론문 그리고 모든 만상에 대한 현상들을 갖다가 다 설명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저거 상즉 상리에 대해서 지금 뭐, 뭐, 뭐를 질문하고 싶은가 하면은, 세상은 고정된 그 진리는 없다고 얘기하죠. 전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상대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객관적이고 절대 불변의 진리는 존재할 수 있는지 저는 그것이 항상 궁금합니다. 물론 질문 자체가 여러 사람들의 답변에 따라서 상대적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저, 그, 이렇게 질문 자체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선 선생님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박용진 선생님 이제 질문, 어, 어, 질문, <laughs> 네, 잘 들었고요. 어, 글쎄요. 네. 사실 뭐, 이제, <laughs> 저도 이 음, 발표문을 이제 쓰고, 어, 좀, 음, 한편으로는, 아, 이거 너무 막 철학이나 또, 어, 약간 불교 사상이나 이런 거를 많이 건드리는 것 같아서 좀, 좀 마음에 부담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어, 제가 핵심은 이제 한용운이, 어, 직접, 음, 쓰고 읽은 것들을 제가, 어, 얘기하는 데 사실 핵심이 있고요. 어, 그래서 좀 더 넓은 의미에서, 그러니까 뭐 불교 사상 자체나, 예, 칸트 철학 자체에 대해서 제가, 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주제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방금 뭐 상즉 상리와 관련해서 이제 좀 어떤 초월적인 그, 어, 지점이 어떤 변화 가능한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질문하신 것 같은데요. 어, 여기서 이제 좀 이제 칸트와 이제 관련해서 보면은, 예, 어떤 초월적 지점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그 지금 현상에 이제 우리가 어, 어, 드러나고 있는 이 방식이 가능하게 해주는 어떤 조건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 뭐 어떤 이 현상과 이 초월이 이제 어떤 뭐 일 대일로 대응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일종의 지금의 우리의 현상이 가능하게 해주는 조건이라는 점을 이제 칸트가 이제 강조를 하고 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날은 이제 이런 관계를 조금 더 유동적으로 이렇게 봐서 이 조건 자체도 어, 우리의 이제 실천에 따라서 어, 변화할 수 있다라는 정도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고 어, 생각합니다. <laughs> 네, 네, 좀 질문에 이제 두서없는 답변 드렸습니다.